아, 예, 아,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음, 환란전 휴거라는 용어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예, 많이 뭐 들어보셨죠? 그죠? 뭐 환란전 휴거다, 환란중 휴거다, 뭐 환란휴 휴거다, 아무튼 환란과 휴거라는 이 두 단어를 가지고 뭐 환란전 휴거 이런 말들을 씁니다. 어, 그 용어에 대해서 어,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여러분들께서는요, 음, 환란전 휴거라는 용어를 들을 때, 용어를 들으실 때 어떤 생각을 자연스레 하게 되십니까? 예, 어떻게 하게 되시나요? 우선 환란이라는 단어에 접근을 해봅시다. 예, 환란. 이 환란, 이 환란이요. 예, 이 환란이라는 것은요, 환란이라는 것이 임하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예, 근본적인 이유는 분리를 위해서입니다. 분리. 예, 분리를 위해서 환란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뭐 이런 거죠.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요, 사람은요, 그죠? 뭐 약간 복습의 개념이에요. 사람은 영체와 육체로 되어 있어요. 그죠? 예. 영체와 육체가 하나로 묶여 있죠. 보통 육체 안에 영체를 담는 것으로 이해를 하죠. 그죠? 그죠? 영체 안에 육체를 담지는 않잖아요. 육체 안에 영체를 담죠. 그런데 이 영체와 육체가 분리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개인에게 있어서, 한 개인에게 있어서 이 영체와 육체가 분리되는 사건은 그 개인이 겪어왔던 모든 일들 중에서 가장 큰 사건입니다. 그죠? 이것보다 더 큰 사건은 없어요. 예, 이것보다 더 큰 사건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음, 영체가 있고, 아니면은 또 영체와 이게 육체가 있죠. 그리고 하, 아니면은 요렇게 접근을 해보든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어요. 이게 육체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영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음, 이게 영체와 육체로 나뉘어졌어요. 아니면은 여기서는 이거겠죠. 이게 육체면은 영체가 슉 나온 거죠. 영체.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어떤 특징이 있겠어요? 이걸 볼 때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언젠가 영체와 육체로 나눠지는 분리를 경험을 하죠. 그죠? 동의하시죠? 잠시만요. 예. 그죠? 영체와 육체로 나눠지는 경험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죠? 좀 빨리 경험을 하는가 아니면 좀 늦게 경험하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그죠? 뭐 자연사로 사망을 하든지 아니면 사고사로 사망을 하든지 뭐 어쨌거나, 그죠? 영체와 육체가 분리가 된다. 그리고 또 뭐겠어요? 외부의 어떤 굉장한 충격으로 인해서 분리가 되죠. 좀 마이너한 충격이든 메이저한 충격이든 어쨌거나 그런 충격으로 인해서 이것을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그, 어, 출애굽기, 예, 출애굽기의 스토리는 어떨까요? 음, 영체와 육체가 하나로 엮여 있었듯이 이집트 지배계층, 그죠? 이집트 지배계층과 이스라엘 노예계층은 하나로 엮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리가 그냥 저절로 된 게 아니죠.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들이 애굽에 쏟아질 때 외부로부터 굉장한 충격들이 왔을 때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그 환란을 통해서 한 개인에게 그리고 한 지역에 일어나는 분리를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러한 분리 현상이 전 지구적, 예, 전 지구적으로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까지는 한 개인에게 있어서 아니면 아이고야, 한 지역에 있어서의 분리를 이야기했는데 이러한 분리 현상이 전 지구적으로 일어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역적, 그죠? 지역적인 개념, 이집트 지배계층, 뭐 엘리트 계층이라고 칠 수 있겠죠, 그죠? 이집트 지배, 지, 아, 이집트 지배계층과 어, 이스라엘 노예 계층이 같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이집트 아, 지배 계층하고 이스라엘 노예 계층이 갈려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에는 강력한 열 가지 재앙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음, 여러분 아시겠지만은요, 이, 이 당시에 이집트의, 이, 이집트의 어떤 경제는요, 착취 경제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노예들을 어, 고열을 뽑아먹는, 그죠? 얘네들이 어떤 노동력을 감당을 하고, 어, 그래서 돌아갔던 경제죠. 그죠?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은, 이 이스라엘 노예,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착취 경제가 박살이 났어요. 그리고 얘네들을 잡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을 했죠. 그래서 최신 무기와 병거들이 따라갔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물속에 수장이 돼서 다 죽어버렸죠. 그래서 그때 모든 최신 무기들과 그 최신 무기들을 다루는 군사 엘리트들이 다 수장이 돼서 죽어버렸어요. 그럼으로써 이때 제국의 군사력과 경제력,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군사와 경제가 완전히 박살이 났죠. 이 사건 이후로 이집트 제국의 전성기가 확 꺾였다고 이야기하는 어, 어떤 그런 주장들이 많죠. 그죠?
물론 어, 명목상으로는 존재했지만은 이 당시에 거의 존재는 하지만 거의 망한 거나 다름없는 어, 상황으로 돌입을 하게 됩니다. 예, 착취경제의 수입원인 노예들이 다 떠난 것도 타격이 큰 판국에 제국의 최첨단 무기들과 장비들 그리고 어, 엘리트 인력들이 물속에 수장돼서 다 죽으니까, 그죠? 제국의 치명타가 크게 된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러한 관점에서 어, 이게 이제 이거는 지금 부분적으로 지역적으로 있었던 한 사건을 보는 건데, 이것이 이제 전 지구적으로 전 지구적으로 일어난다. 예, 전 지구적으로 일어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전 세계의 어떤 지배계층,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 예. 다시 얘기해보면 이 지배계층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떤 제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제사장 국가의 어, 시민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 이 세상의 나라 백성들, 지금 이렇게 막 같이 있는데, 이것도 제국의 지배층과 하나님의 백성들로 나뉘어진다는 얘기였죠. 그죠? 나뉘어질 때 그냥 나뉘어질까요? 상상이 안 되는 외부적인 충격들로 인해서 분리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고 듣고 했던 자연재해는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예, 세계 지도를 다시 그려야 될지도 모르는 그러한 외부적인 충격들로 인해서. 진짜. 그리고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신 무기와 병거 그리고 엘리트들이 수장된 이후로 애굽의 기세가 꺾였듯이 이때 일어나는 외부적 충격들로 인해서 어떤 세상의 기세가 확 꺾어지겠죠. 예. 자, 여러분 어, 지금 따라오고 계시죠? 예. 아, 이게 또 따라오고 계셔 물어봤을 때 다 이게 대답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일방적으로 혼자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러나 저는 독자분들의 수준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이제 우리, 아, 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죠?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사실 시대는 두 시대밖에 없어요. 예, 두 시대밖에 없어요. 환란이 있는 시대와 환란이 없는 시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보통 환란, 환란 없는 시대로 얘기해 봅시다. 자, 아, 잠깐만, 이거 카메라 앵글이 조금 안 잡히는데 이게, 아, 너무, 너무 올렸나? 예. 이 정도로. 자, 환란이 없는 시대고 환란 있는 시대. 그죠? 자, 환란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상대적으로 미혹이 많다. 미혹이 판을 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럼 여기는 상대적으로 미혹이 별로 없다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섹션에서 미혹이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게 센 걸, 센 미혹이라고 보면 맞고요. 여긴 미혹들이 많기 때문에 애지간한 미혹들은 별게 아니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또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불순물이 많아요. 예. 여기는 불순물이 거의 없죠. 예, 없어지기 시작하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를테면 이 섹션에서 뭐 우리가 어 좋은 사역자 혹은 좋은 목사의 조건이 뭐뭇이 있어야 되느냐 뭐 얘기를 하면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일 번은 뭐 설교를 잘해야 되고, 이 번은 인품이 좋아야 되고, 삼 번은 기도도 잘하고, 사 번은 학벌도 좋고, 오 번은 은사도 많은데, 육 번은 또 뭐가 좋고, 칠 번은 뭐 심방도 잘하고, 팔 번은 뭐도 쭉쭉쭉쭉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게 환란 시대에 들어가면은요, 좋은 목사의 조건 딱 한 가지밖에 안 나와요. 양떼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대신 죽느냐, 양떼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대신 죽느냐, 요거 하나만 나오면 되죠. 그죠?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조건들이 다 있어요. 다 갖췄어요. 그런데 환란 시대로 싹 들어가면서 양떼를 죽이고 자기 자신이 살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떼를 구덩이에다가 쳐넣는 사람도 나오겠죠. 그죠? 왼쪽의 조건에 다 해당되는데 시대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었을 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떼들을 구덩이에 쳐넣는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양떼를 살리기 위해 자신이 죽을지 아니면 자기가 살기 위해 양떼를 구덩이에 쳐넣을 사역자인지 아닌지는 왼쪽에 속하는 사람이 알기가 어렵죠. 물론 항상 주님과 동행을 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꾸준하게 살아온 사람은 이 섹션에서도 분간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럴 때는 이야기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속을 수 있죠. 더 좋은 방법은 시대가 일로 가버리면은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네. 그 얘기는 뭐냐? 걸르고 솎아내는 데 있어서 환란만큼 좋은 게 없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환란을 한번 경험을 해보고 치러보면은 관계에서도 이 사람이 내가 정리해야 될 사람인지 아니면은 끝까지 같이 갈 사람인지 이게 딱 나오죠. 그죠? 그죠? 이걸 부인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어. 아, 이게 카메라 앵글이 오늘따라 참. 내 글씨를 크게 써서 그런가? 아무튼 그죠? 자, 조금 더 해볼까요?
계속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어서 여긴 계속 아까 환란이 없, 아, 환란이 없는 시대예요. 환란이 있는 시대예요. 그죠? 이제 이 해가지고 쭉쭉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성경 가치관과 가치관과 세상 권력 아니면 어떤 세상의 보편적 가치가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뭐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이야기들을 보면은 결국은 위의 권세에 복종을 하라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세상의 권세, 세상의 권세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어떤 사자다. 약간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게 환란 시대로 완전히 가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환란은 근본적으로 분리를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 권력의 가치에 충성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으로 이어지죠. 그죠? 일제시대 때 로마서 말씀을 언급을 하면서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고 설교한 것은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그때는 환란 시대였잖아요. 환란 시대에서는 그 말씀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세상 권세에 복종하는 것 자체가 배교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죠? 일제시대 때 로마서 말씀을 언급하면서 세상 권세에 복종 설교한 거는 잘못된 거죠. 자, 이 미혹이라는 것들이 점점 극심해지는 쪽으로 진행을 하다가, 진행되다가 어느 시점을 넘어서면 환란 시대로 가게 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쭉쭉 갑니다. 이렇게. 시대는 쭉쭉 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역사를 시작하신 분이 역사를 끝내러 오시기, 오셔야 되기 때문에 이 시대로 이렇게 쭉 가고 있단 말이에요. 가는데 여러분 한번 그냥 어, 대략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떻게 쭉 가다가 뭐 여기에 여러 욕들이 있어요. 뭐 번영신학이라든지 뭐 더블유씨씨가 있어요. 그죠? 확실히 더블유씨씨 대회를 하고 난 뒤부터 동성애가 세지기 시작했죠. 이건 부인을 못하죠. 그죠? 더블유씨씨 대회 전과 후를 비교해 보면요. 이제 이런 것 가지고 하나씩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어떤 틈바구니를 내려가지고, 틈바구니를 내줘가지고 장소를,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은 또 이런 것들이 하나씩, 둘씩 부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 동성애도 있고, 아니면 뭐 페미니즘이라든지 공산주의, 아니면 뭐 잘못된 뭐 아니면 자본주의, 그 외 뭐 번영신학, 그다음에 뉴에이지 뭐 등등등등등등, 그죠? 점점 점점 미혹이 넘치는 시대로 가다가 환란의 영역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죠? 처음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겠어요? 일 번 뭐 각종 불이익, 예, 뭐 승진해서 누락이 된다든지 탈락이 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장소에 접근을 못하게 된다든지, 그죠? 그 다음에 벌금형, 그죠? 그 외에 여러 가지 어, 차별들, 그죠? 환란 시대로 바뀐다고 처음부터 뭐 물어뜯고 죽이고 이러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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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겠죠. 가다가 그게 어느 시점이 될지 몰라요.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뭐 여기가 될지 그건 모르지만 어느 시점을 넘어서게 되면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뭐 즉결 심판, 그죠? 아니면 감옥을 간다든지, 감옥을 가서 고문을 당한다든지, 뭐, 뭐 사형을 시킨다든지, 그죠? 여기에 해당하는 시대는요, 참 재밌는 게 거짓말을 한 기생 라합의 행동이 믿음으로 평가를 받고 있죠. 그죠? 저 개인적으로 그 이렇게 잘 관찰을 해보면은요, 어, 적지 않은 목사님들이 용서에 대해서 설교를 하실 때, 용서, 예, 용서에 대해서 설교를 하실 때 좀 약간, 아, 이거는 좀 현실적이진 않다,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들은 전부 다 이쪽 섹션에 살고 있는데, 예, 예화를 왜 오른쪽에서 갖다 쓰는가였죠. 특히 뭐 자신의 아들을 살해한 공산당을 용서한 뭐 손양원 아, 목사님 예를 들어가면서 용서를 이야기할 때 저는 아, 이 케이스는 오른쪽에 해당, 그것도 오른쪽에서도 완전히 완전히 이쪽 <laughs> 완전히 이쪽에 해당하는데 왼쪽에 있는 우리에게 그닥 실용성이 없다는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차라리 영역이 약해서 용서할 힘이 없을 바에는 어, 분리가 돼서 격리가 된 이후에 영적으로 자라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용서가 꼭 반드시 관계적인 회복을 뜻한다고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대가 그러면은 이 얘기를 하려면은 시대가 우리가 이쪽 시대로 가든지 아니면 이 시대에 맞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죠? 제가 전 다른 어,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저는 용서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 그리고 영적인 전쟁도 그렇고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영역이 없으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영역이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믿음이 성장을 하고. 근데 용서를 하기에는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 어떤 영적으로 클 수 없는 환경에 계속 노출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을 용서해라. 그게 되겠느냐 이거죠.
그죠? 자, 또 계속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대는 점점 이렇게 뭐 간단 말이죠. 그죠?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어떤 환란이, 환란이 점점 강도가 세진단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 말씀과 세상 권력이, 세상 가치, 성경의 가치와 세상 가치가 어느 정도 보편적 가치가 일치하듯이 여기는 영계와 물질계가 엮여 있죠. 그 얘기 뭐냐? 영에 속한 사람들과 육에 속한 사람들이 어, 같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의 그런 가치들과 세상 권력이 완전 따로 놀죠. 성경의 가치와 세상 가치가 완전 따로 놀죠. 그죠? 이때는 국가 권력에 충성을 하는 것 자체가 배교로 이어지죠. 다시 말해서 또 여기는 영계와 물질계가 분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영에 속한 사람들과 영에 속한 사람들과 육에 속한 사람들이 분리되기 시작하죠. 따로따로 한 곳에 모이기 시작하죠. 그죠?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이렇게 쭉쭉 진행이 된다고 그랬었죠, 제가. 그죠? 진행이 되는데 우리는 지금 어느 시대를 살고 있을까요? A 아니면 B 아니면 C? 글쎄. A일까요? B일까요? C일까요? 아니면 이미 뭐 환란 시대로 넘어가는 코앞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씩은 의견이 다를 거라고 봅니다. 저는 환란전 휴거라는 용어에서 우리가 정말 주의 깊게 들여다봐야 하는 단어, 우리가 정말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단어는 휴거가 아니고 환란이라는 거죠. 예, 환란. 환란전 휴거 대신에 우리는 오히려 환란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환란 속으로 더욱더 들어갈수록 분리는 가속화될 것인데 이러한 과정 중에 어떤 심판과 부흥이 같이 올 것이라고 봅니다. 그죠? 그, 어, 동남아 여러 국가를 가보면은요, 그 여러분도 이제 뭐 상식적으로 아시겠지만, 뭐 이제 중동이나 이런 데는 이슬람 국가들이 완전히 이슬람이 완전히 석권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동남아시아를 가보면 불교가 막 장악을 했잖아요. 그죠? 여러 군데를 가도 뭐 보여준다라고 데리고 가면 기껏 뭐 불상 데려가고, 불상 있는데 데려가고, 뭐 절 데려가고 뭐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제 동남아 국가 이렇게 딱 가보면서 어느 지역을 딱 갔을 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야, 정말 이 지역은 불교가 완전히 장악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거대한 그 불상 앞에 한번 서보면은요, 실제로 어떤 눌림도 경험을 하죠. 그죠?
그리고 또 과연 이 지역 혹은 이 나라에 소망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한편으로, 어, 저는 한편으로요, 어떤 생각도 하느냐 하면 말이죠. 앞으로 있을 분리 과정 중에 쓸어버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부러 남겨두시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부디 여러분께서는 이제 환란전 휴거라는 단어를 아니면 용어를 딱 들으실 때 휴거보다는 이 환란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